은퇴 후 노후 계획, 그리고 자녀 교육 등 목표하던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 내 운명과 말년운은 이렇게 정해진 건가 하는 마음에 답답해 본 적이 있는가? 흔히들 인생이 잘 풀리거나 유달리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사람들을 보며 저 사람은 복이 많다는 표현을 쓰곤 한다. 재물복, 자식복, 인복 등 이런 표현을 듣다 보면 왠지 우리의 인생은 어떤 운명으로 정해져 있다는 느낌을 받는다. 그렇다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은퇴 후 나의 팔자와 운명을 바꿀 수는 없는 것일까? 과연 송충이는 솔잎만 먹고 살아야 하는 것일까? 정답부터 이야기하자면 운명과 복이라는 건 정해진 것이 아닌 개인의 의지와 노력을 통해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긴다. 과연 모든 사람이 이렇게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것인가 하고 말이다. 이에 대한 해답을 얻기 위해 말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를 정리해 본다. 첫째, 겉으로 보기엔 인생을 굉장히 대충 사는 것처럼 보인다. 이 사람들은 학습을 통해서든 아니면 본능적으로든 인생에 힘을 주면 삑사리가 난다는 것을 매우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 아마 골프를 조금이라도 쳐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이다. 스윙을 잘하기 위해선 몸에 힘을 빼야 한다는 것을 말이다. 그래서인지 골프의 대가들 역시 하나같이 이렇게 입을 모아서 말을 한다. 공을 멀리 내보내기 위해 힘을 주면 슬라이스가 나거나 뒷땅이 나서 손목만 다칠 뿐이다. 그러니 힘을 빼야 한다. 골프 헤드를 휘두르려 하지 말고 헤드에 끌려가 보라고 말이다. 우리네 인생도 똑같다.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본인의 운명을 넘어서기 위해 애를 쓰며 살아가고 있다. 하지만 운명을 뛰어넘기 위해선 그리고 인생이 술술 풀리기 위해 중요한 것은 먼저 힘을 빼는 것이다. 여기서 힘을 뺀다라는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다. 먼저 가장 직관적으로는 어떤 일에 내 모든 걸 전부 걸지 말라는 뜻이다. 어떤 일에 내 모든 걸 걸어버리면 사람이 너무 간절해지는 법이다. 일주일 동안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한 사람을 생각해보라. 당장의 갈증을 해소하는 게 인생의 전부가 되어버린 상태라면 그 일의 성패에 좀비처럼 갈증을 내고 물을 보면 눈이 뒤집히면서 앞뒤 안 재고 달려들게 될 것이다. 하지만 사람이 앞뒤도 좀 재고 옆도 보고 하며 살아야지. 너무 맹목적으로 무언가에 매달리는 순간 이성을 잃고 감정적이게 되기 마련이다. 본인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그리고 운명을 뛰어넘기 위해 이렇게 살아간다 생각하지만 이런 모습이야말로 되려 본인을 숙명의 늪으로 빠져들게 하는 것이다. 그냥 모든 일이 그렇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풀리는 사람들은 이러한 부분을 기가 막히게 잘 깨우치고 있다. 너무 힘을 주고 간절해지면 그리고 내 모든 걸 걸어버리면 망하게 된다는 진리를 말이다. 그래서 주위를 한번 둘러보라. 무엇인가 제대로 각잡고 달려들어서 해보려는 사람치고 어떤 좋은 성과를 낸 사람은 많지 않을 것이다. 반면 겉으로 보기엔 인생을 대충 사는 것 같은 사람들이 좋은 성과를 내거나 좋은 일로 가득 차는 경우가 있을 것이다. 물론 이 사람들이 말 그대로 인생을 정말 대충 사는 것은 아니다. 단지 이 사람들은 인생이 그저 흘러가도록 놔두는 법을 알고 있을 뿐이다. 이 사람들은 이것저것 해보다가 간혹 운 좋으면 발에 뭐가 하나씩 채이는 게 인생이고 그것이 인생의 묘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다. 각 잡고 내 인생을 예쁘게 재단해 보려고 가위 잡고 달려드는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이야기다. 인생이란 내 마음대로 오려지지 않는 경우도 많고 오리면 안 되는 부분을 오리게 되는 경우도 많다. 그냥 그렇게 내 맘대로 절대 안 되는 게 인생이다. 그래서 결론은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이다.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장담하지 말고 절대 힘을 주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조금 인생에 담백해질 줄도 알아야 한다. 감정을 덜어내고 앞뒤도 좀 보고 하면서 플랜 B도 세워가면서 가짓고 좀 안 되면 어때? 나 그래도 아무 문제 없어. 와 같은 마음가짐으로 조금은 대담하게 말이다. 되려 더 멀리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는 이 방법이 말년의 대운을 불러일으키고 당신이 보다 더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해주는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둘째, 노력한 만큼 대가가 나오지 않는다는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 살면서 노력해라라는 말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보셨을 것이다. 일을 못해도 노력해라. 돈을 못 벌어도 노력해라. 관계를 개선하려면 노력하라처럼 노력이라는 단어는 무엇인가 부족하거나 채워지지 못한 것을 채우기 위한 사회적인 만병통치약처럼 되어버렸다. 하지만 실제 인생을 살아보면 어떤가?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아마 자주 느껴보았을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의 고통이 시작되는 대부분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다. 그것이 노후 계획이든 자녀 교육이든 나는 분명 이만큼의 노력을 했는데 실제 결과는 그 노력의 정도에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말이다. 그걸 두고 우리는 보통 이상과 현실의 괴리라고 표현을 한다. 그런데 이걸 조금 바꿔 표현하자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10만큼의 노력을 넣으면 10만큼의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그렇게 믿고 있다는 이야기가 된다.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란 걸 알고 있다 생각하지만 막상 본인이 어떤 노력을 들이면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기대하게 된다는 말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은 이런 괴리로 인해 고통을 받고 우울해하고 결국에는 어떤 노력이라는 것 자체를 포기하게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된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과연 성과를 내거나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까? 어떤 노력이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성과나 결과를 보장해 주진 않지만 그렇다고 어떠한 투입도 없이 무엇인가를 기대한다면 그건 과한 욕심이자 설사 좋은 결과가 있다 하더라도 우연일 것이다. 그리고 우연으로 생긴 이런 좋은 결과들은 되려 그 사람 인생을 갉아먹곤 한다. 자꾸만 인생을 그런 우연에 기대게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운을 불러일으키고 좋은 말년운을 가진 사람들은 노력한 만큼 대가가 나오지 않는다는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10을 넣는다고 10의 결과가 그대로 나오지 않는다는 세상의 이치를 아주 잘 이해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10을 넣어서 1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지만 반대로 10을 넣고 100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을 잘 깨닫고 있다. 노력 대비 저조한 결과로 인해 금세 실망하고 노력 자체를 부정해 버리게 되는 사람들과는 애초에 생각의 방향이 다른 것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더욱더 노력을 한다. 10을 넣고도 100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을 믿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들은 노력하고 말고는 분명 본인에게 달려있지만 그 결과는 주어지는 대로 받아야 한다는 진리를 매우 잘 깨우치고 있다. 분명 옳은 방향으로 제대로 된 노력을 했음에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을 운명이자 어떤 인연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이다. 동시에 그 결과에 집착하여 자신을 괴롭히지도 않고 그저 그 결과에 맞추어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간다. 즉, 노력은 내가 하되 결과는 하늘에 맡기는 것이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래서 이런 사람들이 더욱 잘되고 결국 운명을 뛰어넘게 된다. 누군가는 노력 대비 실망스러운 결과로 인해 노력 자체를 그만두어 버리지만 이들은 겸허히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다른 무엇인가를 또 시도하고 노력한다. 10을 넣고도 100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 어떤 가능성과 순간을 믿으면서 말이다. 그래서 정말 역설적이게도 그들은 운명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결국 운명을 뛰어넘는다. 누군가는 운명을 뛰어넘지 못하는 스스로를 보며 고통스러워하고 자책하고 좌절하지만 그들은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저 앞으로 더 나아가려 노력할 뿐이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결국 운명에 사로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래서 그들은 운명을 뛰어넘고 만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말년운을 바꾸고 싶다면 노력한 만큼 대가가 나오지 않는다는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이것은 노력 그 자체가 의미가 없다는 어떤 체념적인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고 인생은 10을 넣으면 10이 나오는 그런 1차원적인 수준의 개념이 아닌 100도 나올 수 있고 1도 나올 수 있는 어떤 고차원적 수준의 개념이라는 뜻이다. 그리고 이런 복잡함과 알 수 없음이야말로 우리네 인생의 묘미이기도 하다. 셋째, 애초에 사주팔자나 운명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사주팔자나 점, 그리고 운세 등을 맹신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이다. 물론 그렇다고 사주를 보러 가거나 용한 점집을 찾아가는 것이 나쁘다는 말은 아니다. 분명 어떤 심리적 치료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어떤 좋은 믿음을 심어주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일리가 있는 것과 어떤 세상의 진실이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다. 세상의 일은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고 각각 다 일리가 있다. 점쟁이 말에도 일리가 있고 교회 목사님 말에도 일리가 있고 신부님 말에도 일리가 있고 각각 다 저마다의 일리가 있는 것이다. 눈이 어두운 봉사가 코끼리를 만지고는 코끼리가 기둥같이 생겼다는 말에는 분명 일리가 있다. 또한 다른 봉사가 코끼리의 꼬리 부분을 만져보고 빗자루같이 생겼다는 말에도 일리가 있다. 하지만 이들의 말이 코끼리라는 전체적인 진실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처럼 사주팔자나 운명이라는 것은 그 나름의 일리가 분명히 있고 인생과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하나의 의미 있는 믿음이 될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우리의 인생 전체적인 부분을 설명해주는 진실이 될 수는 없다. 기본적으로 신은 인간에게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았다. 우리는 과거를 맞출 수는 있지만 미래를 맞춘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물론 맞추었다 해도 그건 매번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어떤 우연에 가까운 것이다. 반면 우리는 무언가의 과거를 보고 미래를 예측해 볼 수는 있다. 과거의 주식 그래프를 보고 가격을 예측하는 애널리스트, 사람들의 생년월일 등 과거 통계치를 통해 사람의 미래를 내다보는 점성술사, 과거의 인류 역사를 통해 앞으로의 미래를 그려보는 미래학자처럼 결국 인간이 미래를 내다본다는 것은 과거의 것을 토대로 예측해보는 수준에 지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 세상은 크게 보면 필연적으로 움직이고 아주 가까이서 순간적으로 보면 늘 우연으로 움직인다. 즉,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떤 필연과 우연이 뒤섞인 곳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미래라는 것은 거의 우연으로 움직이는 순간적인 것들이 보통이다. 당장 내일 주식 가격이 오를 것인지 아니면 이번 달에 내가 교통사고를 당할 것인지와 같은 것들은 우리의 긴 인생을 놓고 보면 찰나에 지나지 않는 우연으로 움직이는 것들이다. 이러한 것들은 우연에 지나지 않기에 우연으로 맞출 수는 있어도 이러한 우연에 의존하여 인생을 살아갈 수는 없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두고 운명이라고 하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번에는 관점을 조금 다르게 하여 필연적으로 움직이는 것들에 집중해 보겠다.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무엇인가를 지속적으로 찾아다니며 살았다고 해보자. 그리고 그렇게 30년을 그 사람이 살았다고 해보자. 과연 그 사람은 30년 뒤 돈이 많겠는가 적겠는가? 아마 대부분은 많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그렇게 30년을 살았으니까 말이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은 필연이 된 것이고 그렇게 필연이 된 배경에는 그렇게 30년을 살아온 과거가 있기 때문이다. 물론 그 사람은 30년 뒤에 돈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운명인 것이다. 그렇게 옳은 방향으로 올바른 노력을 했음에도 그것을 이루지 못했다는 것은 그 나름의 이유가 있는 그 사람의 운명일 것이다. 하지만 그 사람이 30년 뒤 돈이 많을까라는 질문에 돈이 많을 것 같다고 대답한 우리들 스스로가 이미 알고 있듯 운명이라는 것은 이런 필연의 이유를 쌓아감으로써 변화시킬 수 있고 바꿔갈 수 있다. 이걸 알기에 운명을 뛰어넘는 사람들은 사주팔자나 운명 따위에 크게 의미를 두지 않는다. 사주나 운명이라는 것은 필연의 이유를 긴 세월 쌓은 뒤에야 운운해 볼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라는 것을 매우 잘 알기 때문이다. 필연의 이유를 그렇게 긴 세월 쌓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풀리지 않았다면 그건 그 나름의 가치와 이유가 있는 나의 운명일 테고 아니면 그 필연의 이유를 잘못된 방향으로 쌓아왔기 때문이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세상은 이렇게 필연의 이유를 잘 쌓아 올린 사람들에게는 그에 상응하는 어떤 결과를 반드시 주곤 한다. 이건 세상의 이치이기도 하고 혹 그렇지 않았다면 이 세상은 이미 망했을 것이다. 아마 세상은 체념과 절망 그리고 공허함으로만 가득 찼을 테니 말이다. 그래서 아주 역설적이게도 사주팔자나 운명에 큰 의미를 두기 시작하면 되려 인생이 어떤 정해진 숙명에 묶이게 되는 것이고 반대로 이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순간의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으며 차곡차곡 필연의 이유를 쌓다 보면 결국 운명과 사주팔자를 뛰어넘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다.